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명절이네요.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흐르고 있는데 이 명절 때 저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뱃속이 느끼해져요. 요럴 때 상큼한 유자 드레싱 직접 만들어 가지고 샐러드를 디저트로 먹으면 입이 정말 개운해진답니다. 오늘 그래서 유자 드레싱 만들어서 샐러드를 해볼게요. 자, 그럼 드레싱을 먼저 만들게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플레인 요거트, 저는 이제 그냥 유자만 넣어도 되는데 플레인 요거트 들어간 걸 더 좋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요거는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요거 시중에서 파는 플레인 요거트 그 조그만 그 까게 들은 거 두 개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재료 요거 이제 유자청이에요. 요게. 근데 어 그냥 시중에서 만든 거 저는 샀어요. 집에서 직접 담궈도 되지만 조금 이제 번거로워서 요즘 많이 또 사드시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를 한 세 스푼 정도 담았어요. 요게 메인이라서 좀 넉넉히 만들어 놓고 그때그때 이제 재료를 야채 같은 거 섞어서 먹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넉넉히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올리브유 세 스푼하고 레몬즙 세 스푼 담아 놓은 거 있는데요. 요것도 섞고요. 드레싱 만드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거는 진짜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아, 여기 소금 세 꼬집하고 후추 약간 넣어놓은 거 있는데요. 요것도 넣을게요. <clears throat> 이 샐러드 드레싱은요, 처음에 약간 간을 조금 세게 해야 돼요. 그래야 이 다른 재료를 섞었을 때 맞아요. 이렇게 잘 섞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맛을 보고 부족한 게 있으면 더 첨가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유자 그 청이 굉장히 달아서 다른 뭐 단 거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드레싱 만들어 놓을게요. 이제 샐러드에 들어가는 야채를 썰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들어가는 거는 사실 답은 없어요. 집에 있는 야채나 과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넣으면 되는 거라서 이게 답은 없어요. 저는 오늘 여기 지금 적 양배추가 있어서 요거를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방울토마토는 반씩 갈라가지고 준비를 또 해 놓으면 되고요. 저희 집에 귤이 있어가지고요. 오늘 귤도 넣을 거예요. 있는 거 그냥 넣으면 돼요. 귤 까서 하나만 넣어 볼게요.
사과도 하나 있는데요. 요거, 이야, 어휴, 손 조심해야지. 요렇게 해서 또 반 가르고 속에 씨 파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썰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사과는 잘 못 썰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가르고, 어, 이렇게 저는 손으로 만져봐서 사과 씨가 있나 없나 한번 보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가 너무 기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먹기 좋게 썰어 놓을게요. 자, 이제 모든 재료가 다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손에 잡히는 대로 제가 좀 세팅을 할게요. 자, 귤도 조금 넣고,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사과도 조금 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 명절 때 정말 느끼해진 뱃속이 싹 상큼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양배추, 양배추 이런 것도 좀 넣고, 지금 좀 섞어놔가지고 얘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야 어디 갔니? 여기 있다. 방울토마토 넣고, 자, 그 다음에 저는 이 샐러드에 요거 펄, 요 펄 들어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십오 분 삶아서 십오 분 뜸들이고, 그리고 찬물로다가 이렇게 헹궈놨어요. 요거 붓고요. 저는 요게 들어가면 되게 쫄깃쫄깃한 식감이 좋아가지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지만 요거 넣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슬라이스 아몬드가 있어서 요것도 좀 솔솔솔솔 뿌리고, 있는 거 활용하면 돼요. 그냥. 그리고 자, 치즈, 치즈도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좋아하니까 저는 치즈를 요것도 안 넣어도 되는데 요거는 그냥 손으로 쭉쭉쭉 찢어서 이렇게 요게 들어가면 되게 고소한 맛을 내줘요. 그래서 요것도 넣고, 자, 요렇게 해서 하나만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요. 일단 하나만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드레싱 한번 얹어 볼 건데 지금 넉넉히 만들어서 얘가 좀 많아 보이거든요. 요거를 솔솔솔 얹어 볼게요.
오늘은요, 상큼한 유자 드레싱을 얹은 샐러드를 해보았습니다. 만들기도 간단하고 맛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아까 그 드레싱 만든 거 제가 간을 봤더니 간이 맞아서 다른 걸 더 추가하지는 않았어요. 요거를 이제 잘 좀 섞어서 그래도 자, 음, 맛있겠다. 어디 보자. 자, 떠먹어 보겠습니다. 음. 음? 그 시중에서 저는요, 유자 드레싱 얹은 샐러드를 예전에 처음 먹고 어, 이걸 어떻게 만들지? 너무 맛있는데? 그랬어요. 근데 그 맛이요, 이 맛이 느껴져요. 음. 그때 먹었던 그 상큼한 유자 드레싱의 맛이 지금 나요. 음, 정말 상큼해요. 야, 음, 내가 이걸 또 만들었네. <laughs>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왜 못 만들었지? 음, 어, 너무 맛있어요. 제가 만든 드레싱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것도 맛있었지만 얘는 일 등. 음. 음. 저 양배추가 아삭아삭하고 그 입안에서 펄은 쫄깃쫄깃하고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는 강추입니다. 명절 때 디저트로 꼭 한번 올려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그 느끼해진 뱃속 그냥 싹 정화되는 느낌? 그럴 거예요. 음. 음. 이거 어떡하죠? 그냥 막 계속 먹고 싶다 이건. <laughs> 여기까지만 먹고. 음. 음. 정말 상큼하고, 음. 고소하고 치즈가 들어가서 <clears throat> 고소하고 야채는 상큼하고 유자 드레싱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집에 겨울철이라 유자청이 다 있을 것 같아요. 요걸로 유자 드레싱 얹어서 샐러드 요번 명절 때 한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처음 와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요리 준비해갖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손끝으로 맛있는 요리 해보자고요. <laughs> 감사합니다.